앞에서 스프링 시스템의 해석을 통해 설명한 몇 가지 개념들을 응용해 트러스 구조물을 해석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트러스 요소의 방정식을 유도하고 이와 관련된 좌표 변환의 개념을 설명하고 요소의 방정식을 조립하고 풀어서 트러스 구조물을 해석하는 과정을 예시하겠습니다. 트러스 부재는 트러스 해석에서 하나의 요소입니다. 트러스 요소도 스프링 요소와 마찬가지로 축 방향으로만 힘을 받습니다. 따라서 트러스 요소의 방정식은 스프링 요소의 방정식과 동일한 형태로 쓸 수 있습니다. 스프링 요소의 성질은 스프링 상수 K로 나타내는 데 반해서 트러스 요소의 성질은 탄성계수 E와 단면적 A, 그리고 길이 L로 표현됩니다. 스프링 요소의 방정식에 나타나는 스프링 상수 K에 해당하는 트러스 요소의 값을 계산하면 바로 트러스 요소의 방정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트러스 부재에 발생하는 힘과 변위의 관계로부터 K는 L분의 이에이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K 대신에 L분의 이에이를 대입하면 트러스의 요소 방정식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트러스와 스프링 시스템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스프링 시스템의 모든 요소는 수평으로 놓여 있는 데 반해서 트러스 부재들은 서로 다른 여러 방향으로 놓여 있습니다. 이제 비스듬히 놓인 한 트러스 부재를 대상으로 절점에 작용하는 힘과 변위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언급했듯이 트러스 요소에는 힘이 축 방향으로만 작용합니다. 트러스 요소의 방향이 서로 다르므로 각 요소에 작용하는 힘의 방향도 다릅니다. 한 절점에서 만나는 힘들의 방향이 서로 다르므로 이들 간의 평형 조건을 세우려면 먼저 개개의 힘들을 공통적인 좌표축 방향의 성분으로 분해해야 합니다. 그림에 보인 트러스 요소에서는 절점 일에 작용하는 힘 에프원을 에프원엑스와 에프원와이의 두 직각 성분으로 분해하고 절점 이에 작용하는 힘 에프투를 에프투엑스와 에프투와이로 분해합니다.
그리고 절점의 변위도 두 개의 직각 성분으로 나누어서 표시합니다. 일반적으로 X방향 성분은 기호 U, Y방향 성분은 기호 V를 사용해 나타냅니다. 절점 일에 발생하는 변위의 직각 성분은 유원과 브이원이며 절점 이에 발생하는 변위의 직각 성분은 유투와 브이투입니다. 그래서 트러스 요소의 방정식은 네 개의 변위 유원, 브이원, 유투, 브이투와 네 개의 힘 에프원엑스, 에프원와이, 에프투엑스와 에프투와이 사이의 관계로 표현됩니다. 그리고 강성 행렬은 포 바이 포의 정방 행렬입니다. 이제 트러스 요소의 강성 행렬을 유도해 보겠습니다. 트러스 요소의 강성 행렬을 계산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강성 계수의 기본 개념에 따라서 구하는 방법이며, 다른 방법은 앞에서 구한 수평 트러스 부재의 강성 행렬에 좌표 변화를 적용해 임의의 방향으로 놓인 트러스 요소의 강성 행렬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강성 계수의 기본 개념에 의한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강성 행렬의 첫 번째 열의 값을 구하려면 방정식의 첫 번째 자유도인 유원, 즉 절점 일의 X방향 변위가 일이 되고 나머지 변위의 값이 모두 영이 되도록 고정시킵니다. 이때 트러스 부재가 X축과 이루는 각도를 알파라고 하면은 부재의 축방향 변형은 코사인 알파이며 요소의 양쪽 절점에 발생하는 축 방향력은 L분의 이에이 코사인 알파의 크기를 갖는 압축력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축 방향력을 각각 X와 Y 성분으로 분해하면 그림에 표시된 바와 같은 값을 갖습니다. 그리고 힘의 방향을 모두 X와 Y축의 플러스 방향으로 잡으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은 값을 갖게 되며 강성 행렬의 제일 열의 값에 해당합니다. 같은 방식으로 두 번째 자유도 브이원, 즉 절점 일의 Y방향 변위가 일이 되고 나머지 변위의 값이 모두 영이 되도록 했을 때에 발생하는 힘들을 구하면 강성행렬 제이 열의 값이 만들어집니다. 세 번째 자유도 유투, 즉 절점 이의 X방향 변위가 일이 되고 나머지 변위의 값이 모두 영이 되도록 했을 때에 발생하는 힘들을 구하면 강성행렬 제삼 열의 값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자유도 브이 투, 즉 절점 이의 Y방향 변위가 일이 되고 나머지 변위의 값이 모두 영이 되도록 했을 때에 발생하는 힘들을 구하면 강성행렬 제사 열의 값이 됩니다. 이와 같이 강성계수의 물리적인 개념을 적용해 유도한 트러스 요소의 강성행렬을 간략하게 정리하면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습니다. 강성행렬을 구하는 두 번째 방법은 수평 트러스 부재의 강성행렬에 좌표 변환을 적용해 임의 방향으로 경사진 트러스 요소의 강성 행렬을 계산하는 것입니다. 먼저 트러스 요소의 축 방향을 기준한 좌표계를 설정합니다. 이 좌표계의 한 축은 트러스 요소의 축 방향과 평행하며 X' 축이라고 하고 다른 한 축은 이와 직각인 방향으로 Y' 축이라고 합시다. 요소의 두 절점에 작용하는 힘과 변위는 X'과 Y' 축 방향의 두 성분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한 요소의 강성 행렬을 이들의 값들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즉, 변위 벡터와 힘 벡터는 각각 두 절점의 변위와 힘의 X'과 Y' 성분으로 구성되며 화면에 표시된 바와 같이 prime 기호를 붙여서 표시합니다. 그리고 강성 행렬의 원소들도 모두 prime 표시를 붙였습니다. 트러스 부재의 방향을 기준한 X', Y' 좌표계를 국부 좌표계라고 합니다. 국부 좌표계는 부재마다 그 방향에 따라서 각기 달리 정해진 좌표계입니다. 한편 모든 트러스 부재에 대해서 공통으로 적용되는 좌표계를 전체 좌표계라고 합니다. 이제 국부 좌표계의 강성 행렬을 먼저 계산하고 이를 전체 좌표계의 강성 행렬로 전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서로 다른 좌표계 사이에 값을 변환하는 것을 좌표 변환이라고 합니다. 트러스 요소 방정식의 좌표 변환을 설명하기 위해서 먼저 간단한 벡터의 좌표 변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벡터의 직각 좌표 성분은 좌표축의 방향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오른쪽 그림은 X축이 수평한 전체 좌표계를 나타낸 것이고, 왼쪽 그림은 수평과 알파의 각도를 이루고 있는 X'축을 기준한 국부 좌표계를 나타낸 것입니다. 동일한 벡터 F의 직각 좌표 성분은 전체 좌표계와 국부 좌표계에서 각기 다른 값을 갖게 되며, 전체 좌표계의 벡터 성분을 에프엑스와 에프와이, 그리고 국부 좌표계의 벡터 성분을 에프엑스와 에프와이로 표시했습니다. 이때 두 좌표계의 벡터 성분들 사이의 관계는 화면에 보인 바와 같이 됩니다. 이 관계식에 나타난 행렬을 회전 행렬이라고 하며 기존 좌표계를 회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국부 좌표계의 벡터 성분은 회전 행렬을 이용해 전체 좌표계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트러스 요소 방정식의 좌표 변환 문제로 돌아가겠습니다. 이 절의 앞부분에서 수평으로 놓인 트러스 부재의 요소 방정식에 대해 설명한 바 있습니다. 이 방정식은 스프링 요소의 방정식과 마찬가지로 두 개의 힘 성분과 변위 성분 사이의 관계를 나타냅니다. 이 방정식에 나타난 힘과 변위는 국부 좌표계의 X' 성분에 해당됩니다. 여기에 Y' 성분을 추가하면 국부 좌표계의 요소 방정식이 만들어집니다. 트러스 요소에는 축 방향력만 작용하기 때문에 힘의 Y' 성분 값은 영입니다. 또한 변위의 Y' 성분은 축 방향력과 무관합니다. 따라서 방정식에 추가된 Y' 성분에 해당하는 강성 행렬의 열과 행의 값은 모두 영이 됩니다. 그리고 국부 좌표계의 요소 방정식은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습니다. 전체 좌표계로 표시된 힘과 변위의 성분은 회전 행렬을 써서 국부 좌표계의 성분으로 변환됩니다. 또한 절점 일과 이의 성분을 모두 포함하는 힘 또는 변위 벡터는 두 개의 회전 행렬을 포함하는 행렬을 이용해 좌표 변환이 됩니다. 이 행렬을 좌표 변환 행렬이라고 합니다. 국부 좌표계의 요소 방정식에 힘과 변위 벡터의 좌표 변환식을 대입해 정리하면 국부 좌표계와 전체 좌표계의 강성 행렬 간의 관계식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전체 좌표계의 강성 행렬은 국부 좌표계의 강성 행렬의 뒤에 변환 행렬을 곱하고 앞에 전도된 변환 행렬을 곱해 구할 수 있습니다. 이를 트러스의 요소 강성 행렬에 적용하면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앞에서 강성 계수의 기본 개념을 바탕으로 유도한 식과 일치합니다. 한편 국부 좌표계의 요소 강성 행렬은 포 바이 포의 행렬 대신에 수평 트러스의 투 바이 투 행렬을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변환 행렬은 투 바이 포의 행렬입니다. 이렇게 해서 구한 전체 좌표계의 강성 행렬도 앞에서 구한 것과 동일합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해석 과정을 적용한 간단한 트러스 해석 예입니다. 이 트러스는 네 개의 절점과 다섯 개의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절점의 번호와 요소의 번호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자유도의 번호를 부여합니다. 각 절점마다 X 성분과 Y 성분의 두 자유도가 있으며 전체적으로는 여덟 개의 자유도가 있습니다. 따라서 전체 방정식의 강성 행렬은 에잇 바이 에잇의 행렬입니다. 요소의 강성 행렬을 하나씩 계산해 전체 강성 행렬에 조립합니다. 요소 일의 길이와 코사인 알파, 사인 알파의 값은 삼 대 사 대 오의 직각삼각형 비율을 이용하면 간단히 계산됩니다. 이들 값들을 적용해 요소 일의 강성 행렬을 계산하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습니다. 요소 강성 행렬의 행과 열에 해당하는 자유도의 번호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요소 강성 행렬의 각 원소를 동일한 행과 열 번호를 갖는 전체 강성 행렬의 원소에 조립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요소 이의 강성 행렬을 계산하고 전체 강성 행렬에 조립합니다. 요소 삼의 강성 행렬을 계산하고 전체 강성 행렬에 조립합니다. 요소 사의 강성 행렬을 계산하고 전체 강성 행렬에 조립합니다.
요소 오의 강성 행렬을 계산하고 전체 강성 행렬에 조립합니다. 이제 다섯 개 요소의 강성 행렬이 모두 전체 강성 행렬에 조립되었습니다. 조립된 각 원소의 값을 합하면 전체 강성 행렬이 완성됩니다. 다음 단계로는 강성 행렬, 변위 벡터, 힘 벡터로 이루어진 방정식을 만듭니다. 방정식의 경계 조건을 적용합니다. 즉, 절점 일이 수평 롤러로 지지되었으므로 브이 원의 값이 영이며 절점 사가 핀으로 지지되었으므로 유 포와 브이 포가 영입니다. 이들 값들을 변위 벡터에 대입합니다. 그리고 하중 조건을 적용합니다. 절점 일의 X방향으로는 작용하는 힘이 없으므로 에프 원 엑스는 영입니다. 절점 이의 X방향으로는 마이너스 오 킬로뉴턴이 작용하므로 에프 이 엑스와 에프 이 와이는 각각 마이너스 오와 영입니다. 절점 삼에서는 X방향으로 영, Y방향으로 마이너스 삼 킬로뉴턴의 힘이 작용하므로 에프 쓰리 엑스와 에프 쓰리 와이는 각각 영과 마이너스 삼입니다. 절점에서 구속된 자유도에 대응되는 힘은 미지의 반력입니다. 방정식의 변위 벡터와 힘 벡터에는 이미 알고 있는 값과 알지 못하는 미지의 변수가 섞여 있습니다. 기지의 값과 미지의 변수를 분리합니다. 이는 강성 행렬의 열과 행의 순서를 바꾸고 이에 상응해 변위 벡터와 힘 벡터 원소들의 순서가 바뀝니다. 즉, 행렬의 분할이 이루어집니다. 분할된 행렬과 변위 벡터, 힘 벡터 중에서 미지의 변위와 기지의 힘을 포함하는 부분을 따서 최종 방정식을 만듭니다. 이 방정식을 풀면 절점의 변위가 계산되며 이를 다시 원래의 방정식에 대입하면 힘 벡터 중에서 미지수인 절점의 반력이 계산됩니다. 프레임과 트러스의 근본적인 차이점은 절점에서 부재들의 연결 상태입니다.
트러스는 부재들이 핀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힘을 받아서 변형됐을 때 부재와 부재 사이의 각도가 자유롭게 변화하는 데 반해서 프레임 부재들은 절점에서 서로 간결되어 있으므로 구조물이 전체적으로 변형되더라도 절점에서 부재와 부재 사이의 각도가 유지되도록 구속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트러스 부재에는 축방향의 작용만 존재하는 데 반해서 프레임 부재에는 부재의 회전을 구속하는 굽힘 작용이 수반됩니다. 이제 프레임 구조물이 힘을 받아서 변형된 상태에서 한 부재에 작용하는 힘과 변형을 살펴보면 트러스 부재에서 없었던 회전 변위와 이에 대응되는 굽힘 모멘트가 추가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레임 부재의 절점에 작용하는 힘은 수평력 에프엑스, 수직력 에프와이, 그리고 굽힘 모멘트 M이 존재하며 변위는 수평 변위 U, 수직 변위 V, 그리고 회전각 세타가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평면 프레임 요소의 자유도는 양끝 절점에 세 개씩 모두 여섯 개이며 요소의 방정식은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이 여섯 개의 자유도를 갖습니다. 즉, 식스 바이 식스의 요소 강성 행렬과 여섯 개 절점 변위 성분의 변위 벡터, 그리고 여섯 개 힘 성분의 힘 벡터로 구성됩니다. 프레임 요소에 대해서는 전체 좌표계의 강성 행렬을 수식으로 직접 전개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국부 좌표계의 강성 행렬을 먼저 계산하고 좌표 변환을 통해서 전체 좌표계의 강성 행렬을 계산합니다. 프레임 요소의 국부 좌표계 강성 행렬을 유도하기 위해서 먼저 프레임 부재의 축방향을 X prime, 여기에 수직한 방향을 Y prime 축으로 하는 국부 좌표계를 설정합니다. 편의상 프레임 요소의 축방향이 수평하게 놓이도록 그림을 돌려놓고 요소의 왼쪽 절점을 일, 오른쪽 절점을 이로 번호를 부여하고 절점 일에 작용하는 힘과 굽힘 모멘트를 각각 에프 원 엑스 프라임, 에프 원 와이 프라임, 그리고 엠 원으로 표시하고 절점 이에 작용하는 힘과 모멘트를 각각 에프 투 엑스 프라임, 에프 투 와이 프라임, 그리고 엠 투로 표시합니다. 프레임 요소의 국부 좌표계 강성 행렬은 강성 계수의 개념을 바탕으로 쉽게 유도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강성 행렬의 첫 번째 열을 구하기 위해서 절점 일의 수평 변위 유 원 프라임이 일이고 나머지 변위 성분들이 모두 영인 상태를 가정합니다. 이때 부재에는 축방향으로 압축력 L분의 이에이가 발생하므로 에프 원 엑스 프라임과 에프 투 엑스 프라임이 각각 L분의 이에이와 마이너스 L분의 이에이이며 나머지 힘의 성분은 모두 영입니다. 이들 절점력의 성분들은 요소 강성 행렬의 첫 번째 열에 해당합니다. 강성 행렬 두 번째 열의 값들은 절점 일의 수직 변위 브이 원 프라임이 일이고 다른 변위 성분이 모두 영인 상태에서 발생하는 절점력으로부터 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발생하는 절점력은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에프 원 엑스 프라임과 에프 투 엑스 프라임이 영이고 에프 원 와이 프라임은 엘 삼승분의 십이 이아이, 에프 투 와이 프라임은 마이너스 엘 삼승분의 십이 이아이이며 엠 원과 엠 투는 똑같이 엘 자승분의 육 이아이입니다. 이들 절점력의 성분들은 요소 강성 행렬의 두 번째 열의 값에 해당합니다. 강성 행렬 세 번째 열의 값들은 절점 일의 굽힘 모먼트 엠 원이 일이고 다른 변위 성분이 모두 영인 상태에서 발생하는 절점력으로부터 구할 수 있습니다. 이들 값들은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에프 원 엑스 프라임과 에프 투 엑스 프라임이 영이고 에프 원 와이 프라임은 엘 자승분의 육 이아이, 에프 투 와이 프라임은 마이너스 엘 자승분의 육 이아이이며 엠 원은 L분의 사 이아이, 엠 투는 L분의 이 이아이입니다. 이들 절점력의 성분들은 요소 강성 행렬의 세 번째 열의 값에 해당합니다.
강성 행렬의 첫 번째 열부터 세 번째 열까지의 값들이 절점 일의 변위 성분 중에서 하나를 일로 하고 나머지 변위 성분들이 영이 되도록 했을 때 절점력의 성분에 해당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강성 행렬의 네 번째 열에서부터 여섯 번째 열까지의 값들은 절점 이의 변위 성분 중에서 하나를 일로 하고 나머지 변위 성분들이 영이 되도록 했을 때 발생하는 절점력의 성분들로부터 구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유도 과정을 통해서 프레임 요소 강성 행렬의 모든 원소를 수식적으로 전개할 수 있습니다. 강성 행렬의 수식에 부재의 치수와 단면 성질을 대입해 국부 좌표계의 강성 행렬이 완성되면 좌표 변환을 통해서 전체 좌표계의 강성 행렬을 계산합니다. 프레임 요소의 강성 행렬을 국부 좌표계에서 전체 좌표계로 변환하는 좌표 변환 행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국부 좌표계와 전체 좌표계 사이의 각도를 알파라고 하면 전체 좌표계의 벡터 성분 에프엑스와 에프와이를 국부 좌표계의 성분 에프엑스 프라임과 에프와이 프라임으로 변환하는 회전 행렬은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으며 이는 트러스의 좌표 변환에 적용한 바 있습니다. 프레임 요소의 좌표 변환에는 모멘트 성분이 추가됩니다. 모멘트 벡터의 방향은 엑스와이 평면에 수직한 Z 방향이며 국부 좌표계와 전체 좌표계에 대해서 동일합니다. 그러므로 모멘트 성분을 포함한 절점력 벡터를 전체 좌표계에서 국부 좌표계로 변환하는 회전 행렬 R과 이를 이용한 좌표 변환식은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습니다. 프레임 요소에 포함된 힘 벡터와 변위 벡터는 동일한 좌표 변환 행렬을 이용해 전체 좌표계에서 국부 좌표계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평면 프레임 요소의 좌표 변환 행렬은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으며 앞에서 설명한 회전 행렬과 영 행렬을 두 번 포함하는 정방 행렬입니다. 일단 프레임 요소의 좌표 변환 행렬이 결정되면 이 행렬과 그 전도 행렬을 국부 좌표계 강성 행렬의 앞과 뒤에 곱해줌으로써 전체 좌표계의 강성 행렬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형식의 변환을 합동 변환이라고 합니다.